네, 많이 먹을까, 거니? 나와야지 문 열지. 이게 누구 상관은 여기까지. 핑. 많이 먹었나? 야, 많이 먹었네. 많이 먹나, 침이? 많이 먹었나? 많이 먹나? 어. 응. 많이 묻나? 많이 묻지? 안녕하세요. 응. 거실 갈까? 이리 와. 거실 가자. 안녕하세요. 거실 가자, 거실. 너도 이리 와, 지미. 거실 가자. 안녕하세요. 그거 한번 해볼까? 장난감 산 거 칩. 칩 하나 들고 올게. 칩 하나.
근데 저기 잠깐만 저 광고 좀 끼고 얘기하면 될까요? 화장실 가서.
칩 사온 건데 칩 하나 보여드릴게. 보자. 편백 칩입니다. 역광인가? 편백 칩 한번 뜯자. 자, 일로 와. 어, 편백 칩. 칩 뜯어라. 칠 시간 칩 뜯기 하면 해라.
음, 왜 이렇게 역광이지? 불 좀 켜야 되나? 그래가지고 좀 치볼까? 그럼 좀 보이나? 근데 자연광 아니니까 조금 어둡네. 음, 햇빛이 낫겠다 이렇게. 안녕하세요. 이 뜯어봐. 긴장해. 여기서 이렇게 하는 게 낫겠다. 와, 이건 뭐 잠깐만 잘 안 보이나? 잠깐만요. 의자 앉아야겠다. 자, 자 자연스럽게 뜯는 거다. 어, 우주티비님 안녕하세요. 이번 주에 장난감 좀 샀는데 이 편백 칩도 하나 샀습니다. 새 그림도 새 그림. 칩에 그림이 있습니다. 다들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그래 그래 뜯으라 뜯어. 이거 잘 뜯습니다. 이번에 산 거 아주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어, 뜯어 뜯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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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 햇빛이 강하니까 잘 안 보이네 뭐지. 어, 안녕하세요. 아이로크님. 이번에 산 거 이거 아주 잘 갖고 놉니다. 쓰레기 제조기입니다. 쓰레기 제조기. 이야, 청소할 걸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어, 해, 해.
에이, 나중에 열심히 어지럼 나중에 또 하면 됩니다. 원래 앵무 키우는 거는 거의 청소와의 싸움. 성조되면 흰자가 무조건 보일걸요. 얘는 약간 보면 약간 노란빛 있습니다. 끝에 보면 노란빛. 아기 때는 까만데 지금 노란빛 좀 있고, 얘는 하얀색. 아기 지나니까 다 눈 색깔이 나오던데. 국수 하나 줘볼까요? 국수. 국수. 아, 흰자. 흰자가 좀, 좀 무섭긴 하죠, 약간. 근데 그거 앵무 뉴기니아 다른 거 키우시나요? 아니면 처음 키우는 걸로 뉴기니아 키우려고 하는가요? 자, 국수. 응. 처음 앵무새로 뉴기니아 키우려는 건가요? <laughs> 아, 모라니. 앵무새 진짜 이 영상 보고 예뻐서 키우려고 키우면 진짜 후회합니다. 아, 앵무새 키우면 무조건 후회합니다. 모라는 또 애교 많지 않나요? 뉴기니아는 애교가 거의 없어가지고.
진짜 생식, 생식 맨날 줘야 돼요. 좀 큰 애들은. 아침마다 이래 주는데, 그래도 아침마다 한 접시씩 주는데 생식. 호두, 뭐 바나나, 당근 엄청 주는데. 초록색이 수컷이고 빨강색이 암놈이야. 네, 저도 돈이 없어가지고 사람도 과일 못 먹는데 얘들 때문에 과일 사야 돼요. 요즘 과일값도 진짜 비싼데. 저도 과일 못 먹어요. <laughs> 뉴기니아 근데 이거 막 치대고 이런 막 고양이 느낌이에요. 고양이 느낌. 사람한테 좀 안 앵겨요. 네, 맞아요. 저희도 싸구려 사주면 안 먹습니다. 아, 그 성격 나름인데 저희 집엔 얘는 사람한테 잘 앵기는데 암컷은 안 앵겨요. 당도 낮으면 과일 안 먹고. 오, 진짜 추천드립니다. 거기 대행농 사장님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영상 봐도 대구 앵무새 농장 사장님이 거기가 제일 케어도 잘 되고. 아우, 털, 털도 맨날 청소해줘야 됩니다. 거기 진짜 거기가 최고죠. 아무래도 분양하는데 보면. 예, 걔들 막 칙칙하잖아요. 예, 어쩔 수 없는 것 같기도 한데 뭐. 엄마. 아, 민호는 아직 안 돌아왔습니다. 일부러 저거 아파트 앞에는 안 데리고 나가요. 아예. 괜히 소리 나면 다 앵무새 탓이랄까봐 아예 앵무새 보여주지도 않습니다.
지금 여기 이사 온 지 이 년 됐는데 아직 민원 한 번도 안 들어왔습니다. 근데 시끄러울 때 진짜 시끄러워요. 뉴기니아 소음이 장난이 아닙니다. 없는데 왜 자꾸 와. 얼굴 한번 보여주세요. 꽁치미. 아, 저희 여기 부산이라서 아마존아 같은 데가 없어요. 그래서 옛날에 그냥 카페 같은데 좀 앵무새 카페 조금 큰 데 가고, 운동장이 없어요. 그냥 공원이나 한 번씩 가고. 겨드랑이, 겨드랑이. 아, 야, 근데 모란도 키우고 또 뉴기니아 키우려면 힘들 건데. 저는 해보니까 이 두 마리 이상 못 키울 것 같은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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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세요. 제 인간적으로 너무 빡세요. 네, 털갈이 시기 자주 옵니다. 아, 몇 개월마다 한 번씩 계속 오는 것 같아요. 평소에도 빠지고. 네, 일단은 따로 쓰고 있습니다. 여기 앵무새 방 이래가지고 여기는 좀 자는 방이고 여기는 좀 먹는 방 주로. 낮에 여기로 꺼내놓고 일단은 이렇게 방을 하나 주고 있습니다. 이거 줄게. 자. 어, 초이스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초이스님. 이거 그냥 씻을 때는 이제 이거 통으로 화장실 들고 와가지고 샤워기 뿌리면서 불려가지고 씻으면 돼요. 국수 다 했나? 이거 해요. 침 요거 해요.
칩 하나 금방 다 뜯네. 어? 청금강 멋있죠? 근데 모란 진짜 귀엽지 않나요? 모란도. 이거 줄게. 그 영상 보니까 막 싸우고 그러진 않던데. 음. 얘는 주인한테도 싸나울 땐 싸나운데. 또 순할 땐 이렇게 순해요. 아, 초이스님도 바로 무나보네. 얘 기분 나쁘면 바로 쪼는데 이렇게 또 기분 좋으면 또 이렇게 살살 살짝 물어요. 아야야야. 그냥 기분파. 그냥 그냥 순둥이. 야, 대구 아저씨네는 비교 못합니다, 사장님은. 거기는 진짜 찐사랑으로 키우기 때문에. 치미로 국수자. 국수 하나씩 더 줄까? 아, 초이스님은 저 새가 그 자꾸 가슴이 아픈 사연이 많네요. 국수 하나씩만 더 주고 마무리해야겠네. 이 나중에 다 치워야 됩니다. 자, 국수. 전셋집임, 전셋집. <laughs> 제 집 말고 전셋집임. 아파트 전세. <laughs> 몰래 숨어서 새 키우고 있습니다, 전셋집.
건이는 원룸에 있을 때 안돼 같이 이사 왔어요. 티비 같은 건 안 쪼네요. 전선 티비 이런 건 안 쪼네요. 그 뭐냐 근데 벽이랑 이런, 이런 거 그때 사고 친 거 이거 다 뜯어놓고 이게 다 뜯었고 이런 거 막 벽 뜯고 여기도 다 뜯고. 저희는 원룸에 키울 때는 몰래 키웠어요. 말 안 하고. 안 된다고 물어보니까. 예, 나중에 나갈 때 다 돈 물어줘야 돼. 포기했어요. 포기. 포기했습니다. <clears throat> 이번에 그 치코나초님에게 치코나초님에게 산 칩 이거 진짜 잘 떴네. 칩. 편백칩 진짜 잘 떴습니다. 자, 뜯기 좋게 돼 있네 칩이. 예, 뭐 아시는 분에서 사주면 좋죠. 편백칩 네모난 거 이거 잘 떴네. 이번에 일 주년이라길래 또 시켜봤습니다. 아, 핸드폰 물지 말고 씨. 아, 그쵸. 방송 끄고 치워야죠. 방, 방송 끄고 치워야죠. <laughs> 아, 진짜 장난감 진짜 저 잘 안 줘요. 장난감. 장난감 주면 다 지금도 한 개가 한 개 가지고 한 개 가지고 다 부술 때까지 주워 주잖아요. 한 개 가지고 주워 가지고 다 부술 때까지 줘야 돼. 계속 주면 답 없어요. 진짜 장난감 해프다 해프. 자, 음, 모란이 진짜 귀엽죠. 귀엽긴. 저희는 처음부터 바로 뉴기니아로 도전해가지고.
앵무새는 크거나, 크나 작나 집구석 곳곳을 다 뜯습니다. 음, 이런 거 주워줘야지. 이 네모난 칩이 진짜 좋네요. 이거 사주세요. 이거 진짜 좋네. 야, 이제 치울 시간이 좀 다가왔습니다. 또 치워야지. 무연국수 먹으러. 다들 또 주말 잘 보내시고, 저는 또 이 청소를 해야 돼가지고. 사람 안 보면 다 뜯습니다. 사람 눈치 보다가 안 쳐다보는 것 같으면 다 뜯어요. <clears throat> 아, 야, 이제 그만 뜯어. 다 했다, 다 했다. 이, 정, 이 정도면 분, 네모난 편백칩 분쇄 수준, 분쇄. 예, 눈, 눈 딱 떼는 순간 사고 치고 있습니다. 야, 카메라 굵지 마라, 씨. 어, 이 네모난 거 하나 있다. 자, 주린이님 모란이에요, 모란. 뉴기니아 도전한대요, 뉴기니아. 뉴기니아 진짜 시끄러운데. 예. 예. 예.
얘들은 그냥 시끄러워요. 응? 음. 하여튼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 네, 소리 진짜 큽니다. 저희도 이제 끄고 청소해 보겠습니다. 또 치워야지. 다 치우러야지. 예. 주말 잘 보내세요, 다들. 목욕시키고 볼일 보시고. 예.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 예, 수고했습니다.